어, 오늘 소개해드릴 카메라는 캐논의 에이 삼십오 DateLux 카메라예요. 이 카메라는 어, rangefinder 캐논, 캐논의 이제 저기 뭐야 캐논의 큐엘 십칠, 그 다음에 큐엘 이십팔이 있는데 큐엘 이십팔과 같은 스펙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사십 밀리미터 이 점 팔. 그래서 rangefinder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이렇게 거리를 맞춰서 그 다음에 이 빌트인 플래시가 달려 있어요. 이쪽에 플래시를 on 하시면 한 이제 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네, 필름을 장전한 상태에서 이렇게 플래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 그런 카메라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date, date imprint 기능이라고 사진에 그 날짜가 나오는 기능 있잖아요. 그게 이, 이쪽에 이제 휠이 보여요. 자, 이거는 이제 데이트를 사진에 찍고 싶다 그러면 on으로 해놓고 on으로 하단에 보시면 date unlock 휠이 있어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 어, year, month, day 있잖아요. 이게 지금, 지금은 안 돌아가고요. 얘를 누르고 흰 버튼을 누르고 얘를 돌려가지고 여기 정중앙에 음, 몇 년도 월, 일 이걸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맞춰주시면 그 해당 날짜가 어, 사진을 찍을 때 셔터와 함께 이 뷰파인더 하단에 셔터와 함께 눌러, 어, 나타났다가 사라져요. 네, 이건 이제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네, date on 상태에서 이거 셔터를 몇 번 눌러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카메라의 가장 이제 뭐, 뭔가 헷갈리는 부분이랄까? 네, 이 카메라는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자동 노출 카메라인데요. 어떻게 자동 노출을 하냐면 어, 그러니까 사용자는 일단 거리만 맞추시면 돼요. 거리만 맞추고 밝은 데를 보고 어두운 데를 보고 이렇게 뷰파인더로 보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면 이 뷰파인더 어, 왼편에 이 바늘이 움직여요. 바늘이 바늘이 움직이는데 그게 이제 노란 영역에서 조리개, 적절한 조리개를 가리켜요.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조리개 값이라는 게 밝은 데를 보면 조리개 값이 올라가겠죠. 그 구멍이 작아진다는 얘기고, 어두운 데서는 조리개가 최대 개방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 팔 숫자에 가깝게 바늘이 내려가게 돼요. 근데 이 뷰파인더 오른편에 어, 노란 영역과 빨간 영역이 있어요. 근데 이제 빨간 영역으로 바늘이 내려가 버리면 사진이 안 찍혀요. 지금 이제 제가 실내인데 이걸 누르고 얘를 하니까 셔터가 안 먹어요. 네. 그래서 고장이 아니라 원래 그런 거고, 그 저기 뭐 이 바늘을 잘, 바늘의 움직임을 잘 보시고 판단을 내리셔야 돼요. 아, 그래서 아, 조리개 값이 어, 이 점 팔에 가깝다, 음, 최대 개방 상태에 가깝다고 생각되시면 그때 사진 찍는 환경이 어둡다라는 거고요. 네, 조리개 값이 올라가면, 네, 뭐 밖에 주광일 때 나가서 찍을 때는 조리개 값이 뭐 십육, 십일 이렇게 가리키겠죠. 이건 이제 참 어려운 것 같은데 뷰파인더를 직접 보시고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이렇게 보시면 바늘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어요.
말로 설명하면
그 바늘의 움직임을 어, 이 하단에 보시면 이쪽에 엘알 사십사 배터리 두 개가 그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엘알 사십사 배터리, 네.
그래서 이 배터리가 닳아지거나
없어지면 이 촬영이 안 되겠죠. 셔터가 안 눌리니까. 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 이 배터리 체크 빨간 버튼을 누르면 이 바늘이 오 점 육 있어요. 오 점 육이라고 적힌 숫자 옆에 초록색 영역이 있는데 그 초록색 영역에 바늘이 이렇게 딱 멈추게 돼요. 얘를 누르면.
자, 그러면 이제
플래시를 어두울 때 사용하는 것도 응용을 해보시면 되겠죠. 보통 이제 플래시를 사용하는 순간이 되게 어두운데 어두운 데서는 사진이 안 찍혀요, 이 카메라는 셔터가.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플래시 체크, 일단 초점을 맞춰 놓고요. 플래시를 켠 상태에서 배터리 체크 바늘을 눌러요. 아니, 버튼을 누르면 이게 오 점 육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동시에 셔터를 눌러서 촬영을 하시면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처음 들으신 분들은. 뭐 이런 카메라가 다 있어. 어?
음, 그러니까 이 카메라는
수동 카메라 레인지 파인더에서 레인지 파인더에 달려있는 플래시예요. 그러니까 이 에, 저기 뭐야 코니카 씨 삼십오 이에프 같이 최초로 그 플래시가 달려있던 카메라, 걔 같은 경우는 플래시 버튼을 올리면 어느 상황에서 플래시만 충전이 되면 촬영이 되는데, 이 카메라는 이 셔터 락이 조리개가 조리개 값이 너무 어, 높거나 낮으면 주변 상황이 어두우면 네,
촬영이 안 된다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플래시 먼저 초점을 잘 맞춰 놓고 이걸 누르고 얘를 눌러서 셔터를 해제하는, 네, 그런 이제 꼼수 내지는 이제 대부분 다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레인지 파인더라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흰 선을 기준으로 해서 거리예요. 이 렌즈와 피사체 간의 거리가 최소 팔십 센티미터고 일 미터, 일 점 오, 이, 오 미터. 이게 이제 이 뷰파인더로 보시면 그 흐린 허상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초점을 맞추고자 하는 대상과 <clears throat> 그 허상의 윤곽을 일치시켜주는 방식이에요. 이거는 이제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이렇게 이걸 왔다 갔다 돌려보시면 뭔가 희끗한 게 왔다 갔다 할 때 그걸 일치시키면 아, 거기에 초점이 맞겠구나, 이렇게 직관적으로 네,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필름 넣는 법 일단 알, 알려드릴게요. 필름 넣는 거는 이제 여기 하단에 이걸 이렇게 내려주시면 개방이 돼요, 이게. 네.
그러면 이제 필름을 <clears throat> 필름을 빈통을 <clears throat> 네, 필름 필름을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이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는데 잘 안 들어가죠. 네, 이 rewind tab을 들어서 올려주세요. 올려주고 얘를 이렇게 넣고요. 얘를 다시 닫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
돌려주면 아무 이렇게 들어가죠, 필름이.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필름을 빼셔가지고 이 스풀 안에 필름을 오 밀리미터 정도 집어넣어요. 틈 안에. 네, 이런 상태에서 <clears throat>
감아주면
맞물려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셔터 한번 눌러주고 밝은 데 보고 또 이렇게 감아주고, 네, 그러면 뭔가 잘 들어, 어, 로딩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뚜껑을 닫고 셔터를 한번 눌러주고 카운터를 보시면 카운터가 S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예쁘겠냐?
네, 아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 이 rewind tab을 닫았을 때 얘를 감았을 때 얘가 이렇게 회전하는 게 눈으로 보이셔야 돼요. 그러면 로딩이 잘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감아주고 찍고
다음 장부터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항상 얘 이 빨간 테두리 이렇게 같이 돌아가야 된다는 거. 네, 다시 한번 보세요. 네.
이게 회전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수동 카메라는 아니, 아니 저기 뭐야 필름이 위에서 봤을 때 필름이 빠져나오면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 네, 필름이 여기 이 롤에 말려 있는 거기 때문에 빠져나오면 이게 회전을 하죠. 네, 당연한 거니까 그게 이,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안전하게 촬
촬영을 해주시고 너무 어둡다 싶으면 플래시를 켜요. 플래시를 켜고 실내에서 특히 그 다음에 얘를 눌러서 바늘이 오 점 육까지 오게 해요. 조리개 수치가. 그러면 그때 촬영을 하시면 네, 말끔하게 모든 게 해결이 되겠죠.
네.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음, 촬영을 다 끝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이건 수동 카메라니까 이 하단에 rewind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고
얘를 제껴서
필름을 필름통 안에 감아주시면 되겠죠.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서 어느 정도
빠져나왔다 싶으면 <clears throat>
필름실을 열면 손톱이 없어서 필름실을 열어봅시다. 아이고, 좀 열려라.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필
필름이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카메라가
되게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어요. 수동이고 배터리가 두 개예요. 여기는 이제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가 들어가는데 플래시 전용으로 들어가고요. 이쪽에 엘알 사십사 두 개가 이 카메라의 노출계 역할을 하는 거, 노출계에 전원을 공급해 주는 거. 이렇게 배터리가 두 개를 사용하고 배터리 두 개, 그다음에 이제
다 수동 카메라에
초점은 초점은
이렇게 이 거리계를 돌려서
그래서 레인지 파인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할로 찍어 보시면 근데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왜냐면 세, 생각보다 결과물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어, 비록 이제 원래는 이 여기 들어가는 배터리가 다 단종이 돼가지고 사용을 못해요. 아니 뭐 어렵게 구해야 되는데 엘알 사십사를 껴도 <clears throat> 일반 컬러 필름 사용 시에는 결과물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clears throat> 캐논에 또 마찬가지로 이런 그 과거 필름 카메라들이 단단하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네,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플래시를 가급적이면 써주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어, 플래시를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잘 받쳐가지고 네, 흔들리지 않게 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셀프 타이머겠죠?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얘를 내리고 이걸 셔터를
눌러주면 셔터는 움푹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게 이렇게 떨어질 동안 가만히 이제 피사체를 고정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네, 찍히고 셔터가 튀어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간에 winding을 하고 <clears throat> 이걸 제끼고 셔터를 누르면 얘가 내려가면서 찍힌다. 셀프 타이머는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필름을 촬영을 다 끝난 다음에 필름을 뺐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 장시간 보관할 때는 여기 에이에이 배터리도 빼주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 이제 이게
에이에이 배터리 알칼라인들은 어, 배터리가
이제 뭐야, 뭐야 누액이 흐르면 회로가 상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저런 주의점을 잘 어, 보시고 촬영을 하시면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렌즈 옆에 여기 구멍이
밝고 어두운 걸
를 판단해주는 <clears throat> 그 소자예요. 네, 노출 소자. 그래서 이걸 가리면 얘는 절대 셔터가 안 눌려요. 왜냐하면 내가 손으로 가리고 있으니까 완전 깜깜한 어둠이거든요. 네, 그렇다는 거. 네. 하지만 이걸 손을 떼면 셔터가 네, 작동이 되죠. 네, 이런 원리로 어, 작동을 하는 카메라니까 이런 걸 이제 최대한 잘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려우면 어렵지만
하지만 자신감을 주는 카메라니까 한번 네, 잘 보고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